동남아의 아름다운 휴양지. 하지만 물가는 아름답지 못하다. 임금은 동남아 국가 최하위권, 전기요금은 아시아 최고 수준인 나라. 필리핀은 왜 이렇게 됐을까? 세부, 보라카이, 보홀, 한국인이 사랑하는 동남아 대표 휴양지, 바로 필리핀입니다. 얼마나 많이 갔냐면요, 실제로 한국인이 필리핀 관광객 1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휴양지들은 사실 필리핀 전체에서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외교부에서 여행 안전 단계를 총 4단계로 나누는데요, 이 휴양지들도 1단계 여행 유의 지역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필리핀의 나머지 지역들은 위험 수준입니다. 게다가 필리핀에서는 화려한 휴양지 뒤에 숨겨진 세계 3대 빈민촌으로 불리는 톤도가 있기도 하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단순히 관광객의 시선에서는 볼 수 없던 것들이 생각보다 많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업을 하러 갔거나 어학연수차 필리핀에 거주하는 한국인들도 많죠. 그런데 이렇게 필리핀에 살러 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맨 처음 이것에 많이 놀랍니다. 바로 비싼 전기요금입니다. 전기요금이 높으면 그만큼 질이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필리핀은 고질적인 국가 전력난과 높은 전기요금으로 악명이 높은 나라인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요.
Mabuhay! 필리핀은 보통 한 달에 2번에서 3번 정도 정전이 있는 것 같고, 발전기를 보유하지 않으면 생활하기 좀 힘든 수준인 것 같아요. 전기요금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옆집에서 전기를 훔쳐 쓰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필리핀 촌동네 같은 경우는 전기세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전기를 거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집들이 선물로 선풍기를 사다 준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실망을 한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About the electricity here in our country, the electricity bill is very expensive because of the low generation capacity. There is excessive reliance on imported coal and diesel is one of the main reasons why the Philippines has the highest electricity prices.
필리핀이 여름 나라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항상 틀고 있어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보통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여기 평균 필리핀 사람 급여를 생각하면은 굉장히 비싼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 제가 전기세를 깜빡하고 안 낸 적이 있는데 한 3일 뒤에 바로 전기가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잠도 못 자고 전기세를 내러 갔던 적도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전기세가 비싼 이유가 전기 자체가 비싸다기보다는 독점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명목으로 청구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를 들면 계량기를 측정하는 서비스 관련 부분도 있고요. 독점 서비스 charge라고 해서 프랜차이즈 독점하는 권한에 대한 세금을 저희한테 부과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life rate charge라고 해서 전기가 잘 공급되지 않는 곳에 공급을 하기 위한 charge를 저희한테 부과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명목으로 청구서에 적혀져 있는 경우가 있어서 좀 당황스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바로 전기 민영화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큰 회사가 독점화됩니다. 전력회사의 배짱 장사 또는 횡포도 심각한 수준입니다. 전기요금 인상 속도도 빠른 편입니다. 현재 가장 큰 전력회사인 메랄코는 킬로와트시당 약 11페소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보다 2배 이상 비싼 편입니다. 이는 다른 선진국과 비교해도 맞먹는 수준인데요. 아시아 국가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동남아 가서 뭐 여유 있게 사는 거 아니냐, 호화롭게 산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하지만 필리핀은 예외입니다. 왜냐하면 전기요금만 비싼 것이 아니라 필리핀은 동남아시아 치고 전반적으로 물가가 비싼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다수의 소비재 및 원자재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소비재가 저렴하지 않은 편입니다. 컴퓨터와 자동차와 같은 공산품 값은 우리나라보다도 비싼 편입니다. 이것은 제조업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특히 유가가 상승하거나 글로벌 공급망이 악화하면 물류비가 상승하면서 덩달아 필리핀 물가 상승률도 높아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처럼 높은 물가, 하지만 낮은 소득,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먼저 필리핀의 경제 지표를 한번 살펴보면요. 1인당 GDP가 전 세계 100위권을 넘어갑니다. 우리나라와는 10배 정도 차이 나는 수준에 해당합니다. 빈부격차도 심한 편입니다. 인구 10명 중 2명은 빈곤층에 해당됩니다. 소득 상위 10%의 연간 가계 총소득과 하위 10% 연간 총소득의 차이는 7배나 달하게 차이가 납니다. 부의 지역별 차이도 심한 편이죠. 대표적인 빈곤 정도를 알아볼 수 있는 지니계수도 다른 동남아 국가들에 비해 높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필리핀은 왜 이렇게 가난에 빠지게 됐을까요? 한때 필리핀 1인당 소득과 교육 수준이 한국보다 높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완전 역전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토지개혁 때문입니다. 탈식민지 국가에서 실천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정책 중 하나는 부의 쏠림을 타파하는 토지개혁인데요. 필리핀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 지주계급이 아직도 존재하는 셈이죠. 그렇다면 필리핀은 왜 토지개혁에 실패했을까요? 기나긴 식민지 시절을 거치면서 공고화된 지주계급 때문에 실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유층이 전체 국토의 거의 90%를 소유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필리핀은 제조업이 크게 발달하지 못했습니다. 미국 지원 자본을 바탕으로 제조업 분야를 성장시키려 했지만 여기서 또 지주계급이 문제가 됩니다. 잉여 자본을 제조업이나 산업 기반 시설에 투자하지 않고 오히려 지주계급은 토지를 매입해 자신들의 부를 축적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 제조업이 크게 발달하지 못했고요. 취약한 제조업과 낙후된 농수산업은 일자리 부족을 초래합니다. 섬나라라는 한계점도 있습니다. 필리핀은 7,600여 개의 섬을 가진 대표적인 섬나라입니다. 하지만 그중 사람이 사는 섬은 2,000여 개에 불과합니다. 지적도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작은 섬도 많고 전체 국토의 65%가 산악지대이기도 합니다. 따갈로어와 영어가 통용어이긴 하지만요. 실제 필리핀을 가보면 100여 개 이상의 부족과 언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섬의 특성상 broadband 네트워크, 교통 등의 인프라도 열악한 상황이고요. 중앙정부의 행정력이 지방에 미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과 반전해서 경제지표에서는 신기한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필리핀은 평균적으로 6에서 7%의 경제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체 이 경제성장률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홍콩 거리에서는 일요일만 되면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이 있습니다. 필리핀 가정부들이 모여서 길바닥에 앉아 쉬는 모습인데요. 필리핀은 전국민 10%가 해외 취업을 하는 나라입니다.
Filipino go to other country, it's because here in the Philippines we have very small salary which cannot sustain to our daily needs. And we send money to our family here in the Philippines because the currency abroad is much higher than the currency here in Philippines.
임금이 낮은 자국에서 벗어나 해외에서 일자리를 찾으면서 바로 본국에 송금하는 구조에 휩싸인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필리핀은 세계 4대 송금 목적지입니다. 사실 이주 노동자들의 송금은 개발도상국에서는 필수 수입원인데요. 해외 노동자들을 현대의 영웅이라고도 합니다. 가족 중심 문화가 강해 해외에서 번 돈으로 가족을 부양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필리핀인데요. 가족 중에 해외 노동자가 한 명이라도 있는 집안은 비교적 높은 소비력을 보입니다. 민간 소비가 GDP에서 70%를 넘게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필리핀에서는 소비 위주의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필리핀 해외 노동자들은 내수 경기 활성화하는 나라 살림의 주축입니다. 또한 이주 노동자들의 송금은 외환 보유고를 유지하고 페소 가치 하락의 완충작용으로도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해외 노동자 송금액이 평균 필리핀 전체 GDP의 약 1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정부에서는 인재 유출을 막기보다는 오히려 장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높은 경제 성장률에 한몫하는 게 BPO 산업입니다. 쉽게 말해 서비스 부분의 국제 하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기술이 발전하면서 서비스 업무 외주화가 가능해진 배경이 한몫하고 있습니다. IT 분야와 콜센터, 인사관리 등 여러 서비스 유형이 있는데 특히 필리핀은 전 세계 콜센터의 메카가 되었습니다. 인도 다음으로 BPO 산업 세계 2위인데요. 젊고 풍부한 노동인구와 낮은 임금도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필리핀 사람들은 미국 식민 영향으로 영어도 잘하는데요. 인도보다 발음도 좋죠. 이 때문에 BPO 사업은 10년간 연평균 10% 가까운 성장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콜센터가 모여있는 마닐라는 불이 꺼지지 않는 도시라는 닉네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에는요, JP모건, 시티뱅크, 스타벅스 등 글로벌 금융업체와 서비스 업체들이 백오피스 업무를 맡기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많은 세제 혜택 지원을 하면서 정부가 주도적으로 이 BPO 산업을 육성하고 있는데요. 다른 데보다 임금도 높아 필리핀 청년들도 콜센터 취업을 크게 선호한다고 합니다. 필리핀은 해외 노동시장과 BPO 산업이 성장하면서 덩달아 신흥 중산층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구매력이 높고 삶의 편리를 추구하는 중산층이 증가함에 따라 지역들도 변화가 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닐라 부촌 보니파시오 글로벌 시티는 마닐라의 청담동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새로운 중산층은 높은 소비 성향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소셜미디어와 쇼핑을 즐기는 청년들이 대부분 여기에 해당되고요. 해외 문화에 대한 높은 수용도로 수입 브랜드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중산층이 성장해서 소비 수준이 높아지면서 이것이 다시 물가 상승을 일으키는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1960년대까지만 해도 아시아의 부국이라고도 불리었던 필리핀, 그리고 혼란의 필리핀을 뒤로하고 필리핀 니즈 시절을 되찾겠다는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 그와 함께 필리핀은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갈까요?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